오! 아빈, 아빈은 여기서 사 점 이상 먹을 수 있다면 일 등이야. 말도 안 돼.
우와, 말도 안 돼.
안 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태풍 때문에 비가 왔는데 우리가 탐지기를 못하는데 우리는 오늘 어디로 왔어? 어디 왔어? 어디에?
볼링, 볼링, 볼링.
우리가 오늘 볼링장에 왔습니다. 근데 여기 한번 들어가서 볼링 좀 하고
볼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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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링. 볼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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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링.
맛있는 미국 음식 먹방 한, 한번 하고.
아, 맛있겠다.
들어가 볼래? 들어가 볼까?
지금 갈래. 당장.
이요. So we'll go two games for five people. And 사십삼 분. 어, 내 돈. 자, 신발 신을. 미국 볼링장에 온다면 일단은 신발, 이 단은 이름. 범퍼 필요해? 자, 이름은 했기 때문에 이제는 삼 단은 공을 선택해야 돼. 공을 찾으러 가자. 가벼우니까 옳지, 옳지, 옳지. 아씨, 내 거는 뭘로 하지? 좀 남자스러운 색깔이 없나? 알았어, 난 이거. 슈뿌. 이제는 시작이다. 아빠 먼저지?
보고.
어, 엄마가 하신대. 어. <laughs> 베이비, 범, 범퍼 필요 없다며. 어, 올리가 스트레칭 좀 하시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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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네. 땡. <laughs> 어, 역시, 오, 힘세. 오, 힘세.
오. 어? 에. 오, 스트라이크. 오. 오. 스트라이크 아닌데 잘 쳤습니다. 어, 괜찮은데? 오! <laughs> 야, 잘했어, 잘했어. 화이팅! 어, 잘 되는데? 오! <laughs> 역시 아빠 닮았구만. 기분이 어떠셔? 오. 자. 오. 오. 오, 됐다. 오! 예! Thank you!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오! <laughs> Charlie, you want cheese?
Yeah.
I need one cheese. Can we get a slice of pepperoni pizza for him?
One, one piece?
One slice, yeah.
One slice.
Yeah. And then uh, two slices of cheese pizza.
Yes, sir. Okay, nineteen seventy-five.
Okay.
The cheese combo.
내 거야 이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이거 우리 오빠 거야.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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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이게 내 거야.
오, 맛있어? 오. 아빠한테 한 입, 한 입 주면 안 돼? 한 입 줄래?
싫어.
아빈 하나 줄래? 한 입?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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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음, 맛있어. 나 이거야.
왠지
나는 진짜 시원한 맥주랑 스타일, 미국 스타일. 그리고 우리 와이프가 살 빼래. 그래서 랩 안 시켰어.
엄마 해다?
어. 쭈쭈.
응.
오, 먹어봐.
음, 맛있어.
오, 맛있어?
야, 올리, 엄마가 된장찌개 먹고 싶었는데 어떻게 생각해?
나는 반대로 치킨이 먹고 싶어.
이런 미국 음식 맛있어? 한국 음식 맛있어?
미국.
하나 선택해야 돼. 피자 좋아해? 김치 좋아해? 안 되겠어?
피자!
뭐 볼링장 갈 때 이런 거 아니면 피자 먹는데 한국 볼링장에서 한국 볼링장에 가면 뭘 먹어? 라면? 치킨? 떡볶이? 오, 떡볶이 땡기는데? 어, 여기 떡볶이 있었으면 오, 좋겠다. 어.
약을. 음, 어우, 어우, 쇼. 음, 맛있어.
찰리,
피자 씨.
찰리, 찰리가 피, 피자 씨에프 찍어야 되겠다. 너무 예뻐.
이게 뭐야?
올리야, 난 저 과자를 보고 있는데 좀 한 입 먹으면 안 돼? 어? 네 친구야. 어? <laughs> 너 뭐 시켰어? 먹어봐, 먹어봐.
맛있어. 먹어. 나 먹고 먹어야.
여기 불맛, 불맛인데 괜찮아? 오! <laughs> 찰리 오늘 행운이 좀, 좀 별로 없지. 찰리, 찰리 점을 마, 많이 못 먹었으니까 찰리는 지금 이번 프레임에 오 점 이상으로 맞출 수 있다면 너랑 형이랑 알린이는 초콜릿 먹을 수 있어. 아빠 사 점이면 땡!
사 점이면?
아웃이야.
어, 오 점 넘어져.
어, 형, 올리 봐봐. 제발 오 점 먹어라. 오, 오, <laughs> 오, 그치?
초콜릿 주세요.
I guess I'm buying chocolate. 오, 찰리. <laughs> 어, 찰리야. <laughs> 좀 큰 초콜릿 사줘야 되겠네. 헐, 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빈, 아빈은 여기서 사 점 이사 먹을 수 있다면 일 등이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아, 아니야. 오. 아빈이 일 등. 어떻게, 나 애기한테 쳤어. 후. 우리는 이제 초코, 초콜릿 사러 가야 돼. 맛있게 먹어.
야샤, 티샤, 마리가샤.